주장 형님 아니야?
어, 맞아.
노안타. 괜찮아. 괜찮아. 이거 들으면 안 되겠다. 나 이거 들어야지 더 잘 되는 것 같아. 압도하라. 이건 뭐야? 새로운 거예요? 보령 형님!
아, 그렇지. 어우, 와, 잘 잡았다. 아니, 혜연 누나는 뭐 점수 예측을 어떻게 하시나? 누가 온대? <laughs> 5대2. 에이, 5대2는 무슨. 롯데가 2점밖에 못 낸다고? 어제는 안 됐어, 맞아. 야! 야, 이거는 이게 맞죠? 야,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3루 쪽으로 보내. 아, 그걸 못 잡네, 그거를. <laughs> 바로 그냥 딱 잡아버려야지. 아휴, 정말 진짜.
뭐가 이렇게 많아? 아니, 김치말이국수가 맛있다는데 그거는 못 먹어봤네요. 조절해야죠.
영케이 육회는 먹기만 하면.
<laughs> 아, 까비.